이승만 독재 정치가 계속되고 국민 생활 어려움은 지속되고 대구의 학생운동 일어났지만 부정선거 승리한 이승만. 하지만 김주열의 시신이 발견되고 시위는 더욱더 확산되고 결국 우린 사일구 혁명으로 민주주의 관심을 갖게 되고 박정희의 오일육 군사정변, 삼선개헌 대통령을 계속해 유신헌법 대통령 간선제로 그 욕심은 끝이 없어 발전제로 전두환이 또다시 정변으로 국민을 탄압해 대통령으로 분노한 광주 시민 대항하고 민주주의 의지를 보여주고
민주주의 발전으로 시민 참여는 늘어나고 시민 참여가 늘어날수록 민주주의는 발전하고.
전두환의 탄압이 계속되고 민주주의 요구는 지속되고 박종철 사망이 불씨가 되어 민주화 요구 불타오르니 되어 정부는 민주화를 거부하지만 이한열 사망사건 발생하고 유월 민주항쟁이 번져나가자 결국 발표된 육이구 선언, 대통령 직선제 시행 오늘날까지 지방의회 구성되어 선거도 하지 지방자치제가 자리 잡고 주민소환제로 감시하고 오늘날 시민참여 활발해 캠페인 서명운동 두말해 뭐해 일 인 시위와 투표 공청회 참석 정당활동 관심 있음 신청해.
민주주의 발전으로 시민 참여는 늘어나고 시민 참여가 늘어날수록 민주주의는 발전하고.